우와, 맛있겠다.
아들! 아들!
젤리도 사고 사탕도 다 사야지.
안 돼! 이 다 썩었잖아.
어, 엄마, 엄마, 이거는 이 안 썩는다고 써있는데 이거 사면 안 돼요?
그런 게 있어? 엄마는 처음 보는데.
엄마야!
깜짝이야.
안녕? 난 튼튼이라고 해. 튼튼이? 튼튼이가 뭐야? 이제부터 내가 누군지 설명해 줄게. 나는 스위스에서 태어났고 간식 중에 먹어도 충치를 일으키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되는 제품에만 나를 부착할 수가 있어. 그리고 나를 부착하려면 굉장히 까다로운 실험을 통과해야 하는데 이제부터 그걸 알려줄게. 내 뒤에 보이는 표처럼 과자나 초콜릿, 캔디나 껌을 먹은 뒤에도 일정 수치 아래로 내려가지 않으면 나를 부착할 수가 있어. 우와, 그러면 네가 붙은 거는 진짜 충치가 안 생기는 거야? 정말? 그럼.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지? 그리고 양치도 빼먹지 말고 해야 돼. 아, 알았어. 양치 잘할게. 엄마, 그럼 이 튼튼이 마크가 있는 젤리 사도 되는 거죠?
그래, 튼튼이한테도 양치 잘한다고 약속했으니까 엄마가 사줄게.
진짜? 진짜? 진짜 다 산다. 튼튼이 마크가 있는 제품은 충치 발생률이 적으니 제 마크가 붙은 제품을 많이 이용해주세요.